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 장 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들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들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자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아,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그 당면한 삶의 문제는 물론 앞으로 어, 교회적으로도 밀려오는 수많은 이 어려움들 속에서 어, 이겨낼 수 있는 길이 무엇이냐, 이것을 이제 에, 말씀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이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한 마음을 품어라라는 겁니다. 한 뜻이 되어라. 계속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 같은 마음, 한 마음 이런 단어가 계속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많은 성도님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을 읽고 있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 마음이 되어야 한다. 그러면 이 한 마음은 무엇을, 어, 누구와 한 마음이 되는 것이냐? 그리스도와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그러니까 한 마음이 되는 중요한 기준은 무엇이냐? 예수와 한 마음이 되는 것. 그러니까 어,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겨낼 수 있는 어, 것 한 가지는 뭐냐? 한 마음이 되는 것이죠. 어제 여러분들 그 양궁 개인전 보셨습니까?
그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금메달 땄거든요. 어, 뭐 모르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오늘 뭐 뉴스를 보시든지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밤에 했는데 이 개인전을 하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선수가 금메달을 땄어요. 맨 마지막에 금메달 결정을 하는데 미국 선수가 너무 잘하더라고요. 이 완전히 나이도 많으신 분인데 너무 활을 잘 쏘시는 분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도 잘 쏘긴 하십니다. 근데 어, 맨 마지막에 한 발을 가지고 이제 결정을 해요. 동점이어서, 완전 동점이어서 한 발을 가지고 결정을 하는데 한 발을 가지고 어떻게 결정을 하냐? 과녁 정중앙 있잖아요. 과녁 정중앙에서 어, 가까울수록 금메달인 거예요. 한 발이 남았는데 가까울수록, 그러니까 과녁 정중앙에서 가까울수록 금메달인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선수가 먼저 쏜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정중앙으로부터 한 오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떨어진 거예요. 오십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뭐 오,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진 거죠. 요만큼 떨어진 거죠. 그런데 두 번째 이제 미국 선수가 딱 쐈는데 이 사람이 뭐 육십오 밀리미터인가 육십 밀리미터인가 제가 정확하게 봤을 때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차이로, 그러니까 말하자면 오 밀리미터면 여러분 얼마나 작은 겁니까? 그냥 요만, 요만큼이잖아요. 뭐 진짜 뭐 시쳇말로 얘기하면 코딱지? 진짜 코딱지만한 그만큼의 차이로 우리나라 선수가 금메달을 딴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오 밀리미터가 금과 은의 일 위와 이 위를 차이가 만들어지게 되고, 어, 이게 이제 일 등과 이 등의 차이가 되어지고 어마어마한 차이죠. 예, 그 엄청난 차이인 거예요. 이게 오 밀리미터의 차이로, 오 밀리미터의 차이로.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러면 무엇으로부터의 오 밀리미터입니까? 정중앙으로부터의 오 밀리미터인 거예요. 정중앙으로부터. 이게 정, 아주 정중앙으로부터 오 밀리미터 차이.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정중앙으로부터 오 밀리미터 차이라는 것이 얼마만큼의 차이가 있느냐는 엄청난 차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한마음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이 한마음에서 오 밀리미터만 삐끗해도 한마음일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한마음이라는 거, 한 뜻이라는 거. 이 단어가 그저 그냥 우리에게 그냥 뭐 주님과 우리는 대충 한마음이겠지. 여러분 대충 한마음일 수 있죠, 그죠? 과녁에 여러분들 똑같은 십 점이라고요, 그게. 똑같은 십 점을 쐈다고요, 점수로는. 근데 오 밀리미터 차이로 금메달이 되고 은메달이 되는 상황에 생각해 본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한마음이라고 얘기했을 때 어우 십 점짜리 똑같은 과녁에 노란색 과녁에 똑같이 들어갔는데 무슨 이게 하나지. 아, 그럼 이 사람도 금메달 주고 저 사람도 금메달 줄 수 있죠, 그죠?
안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금메달과 은메달이 나눠진다니까요. 한마음이 된다는 게 이런 의미인 거라고 생각해 보면 이 한마음이라는 단어, 한 뜻이라는 단어, 같은 마음을 품는다는 이 단어가 그저 그냥 대충 뭐 열 개 중에 아홉 개 정도, 여덟 개 정도, 일곱 개 정도 같은 마음 되면 되지. 만약에 하나라고 할지라도 하나 중에서 대충 형태만 괜찮으면 뭐 네모나면 뭐 다 네모난 거 아니겠어요? 뭐 대충 동그라면 동그란 모양 있으면 대충 다 동그란 거 아니겠어요? 세모난 모양이면 대충 세모나면 다 또 다 그냥 아이, 묻어갑시다 할 수 있는 건가요? 물론 뭐 주님이 너무 까다로우셔가지고 야 이거 뭐 각도가 정확하게 안 맞으면 이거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분은 아닐지 몰라요. 그죠? 오 밀리미터 차이로 너, 어, 뭐 너는 끝, 너는, 너는 뭐 이쪽 저쪽 이렇게 하지 않으실 줄은 몰라요. 그죠? 주님이 뭐 오 밀리미터 차이 가지고 우리를 뭐 버리시고 안 버리시고 하시겠습니까? 너무 믿음이 좋아요, 우리는. 아, 그런 데는 믿음이 너무 좋아. 그쵸? 그런가요, 안 그런가요? 대답을 안 하시네. <laughs> 우리는 너무 믿음이 좋아요. 그런 데는 믿음이 진짜 탁월하게 좋아요. 아, 요 정도쯤은 봐주시겠지 뭐. 아, 요 정도 차이 가지고 우리를 뭐 어떻게 하시겠어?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여러분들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이 상황을 보게 되면 양은 양이고 염소는 염소예요. 명확하게 주님 차이를 내십니다. 한 마음인 거 아실까요? 모를까요? 아시죠. 아, 이걸 왜 모르시겠어요, 하나님이? 아, 이 정도를 모르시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다, 자, 다른 거 다 각설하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그 가장 가까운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그게 뭐 왼수 같은 <laughs> 가정 식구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식구들이 원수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왼수 같은 우리 식구들 한번 생각해 보시죠. 가장 가깝게 지내시잖아요. 그죠? 다른 누구보다. 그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내가 아무리 미워해도 우리 집 식구를 미워하는 사람을 밉죠. 그죠? 그런가요? 안 그런가요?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 내 사람, 내 사람이잖아요. 맞나요? 안 맞나요? 마음이 맞나요, 여러분들? 알아요, 몰라요? 마음이 맞는 거 안 맞는 거.
척 보면 압니다. 그죠? <laughs> 척 보면 안다고요. 나랑 가장 가깝고 그래도 내 상황을 가장 잘 알고 내 삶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아는 우리 그 식구들, 그 다음에 우리 뭐 내 가장 친구들이라 할지라도 나랑 마음이 하나인지 아닌지 느낍니까? 안 느낍니까? 못 느끼세요? 안다고요. 제가 짜장면을 믿고 먹고 싶어 하는데 이 사람이 짬뽕을 먹고 싶어 하면 마음이 다르다는 거 압니까? 모릅니까? 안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한마음이라는 이 마음이 얼마나 엄, 어마어마한 말씀인지를 우리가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보면 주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주님과 한마음이 된다는 이 한마음이 그저 그냥 뭐 그냥 한 마음 정도 비스꾸무리하게 그냥 대충 맞춰가지고 주님 마음 되면 된다? 아닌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기 위하여서 두 가지 싸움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합니다. 첫째는 뭐냐 하면 오늘 본문에서 삼십 절 말씀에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싸움을 해놔야 되느냐? 첫 번째 뭐냐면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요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며 함이라. 은혜와 고난 사이에 우리가 놓여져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며 살아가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죠. 오직 은혜로 살아가잖아요. 근데 우리의 삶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고난에 처해 있는 형편과 사정이라는 걸 즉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면서도 고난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이 은혜와 고난 사이에서도 오직 누구를 갈망하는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가 되는 마음을 정말로 품어야 된다. 그러니까 고난 때문에 주님의 은혜를 놓쳐버리는 일이 없어야 된다. 사실은 우리가 그렇거든요. 우리가 고난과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삶이 이렇게 내려놓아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형편과 사정들, 상황들 속에 우리가 온전하게 주님을 갈망하지 못하고 어, 이런 여러 가지의 모습들로 인하여서 주님과 한 마음이 되지 못하게 되는 일들이, 그러니까 마귀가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우리를 공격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욥에 대한 공격입니다. 그죠? 우리의 삶의 고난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고난으로. 근데 그 고난 사이에 있을 때, 고난에 있을 때 그때도 은혜라는 것을 결코 잊지 말아야 된다.
고난도 은혜라는 것. 이거를 결코 잊지 않을 때 주님과의 한마음에서 멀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 속에서도 은혜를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주님과의 마음에서 멀어지지 않는, 주님과 한마음이 되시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이 이 장에 넘어와서 이야기하는 거는 뭐냐 하면 어, 공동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공동체. 그러니까 첫 번째 말하는 거는 개인적인 삶에 대한 부분이라면 두 번째는 공동체에 관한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체에 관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서로 성도들이 무슨 마음을 품어야 된다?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된다. 같은 사랑을 가지고. 오늘 본문에 보시게 되면 일 절 말씀에 보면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뭐 교제가 뭐 어떻게 하든 간에 이 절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그죠? 그러니까 한 마음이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같은 마음과 같은 한 마음을 품어야 된다. 공동체가. 어, 그 무엇보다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겁니까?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 나를 사랑하시는 그 은혜로 나도 사랑을 품고 살아가야 된다. 그러니까 첫 번째 말한 것이 고난 중에서도 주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건 뭡니까? 이 고난 중에서도 주님이 나를 여전히 사랑하신다. 아멘이시죠? 그 사랑으로 인하여 내가 오늘도 살아갈 힘을 얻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제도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어제도 말씀을 드린 것 중에 우리의 삶의 출발점은 날마다 십자가의 은혜여야 한다. 오후 예배 때 말씀드렸죠. 날마다 어디에서 출발해야 됩니까? 우리 십자가의 은혜에서 우리는 출발해야 한다고요. 십자가의 은혜에서. 그러니까 왜 십자가의 은혜여야 했느냐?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기 때문인 거죠. 세상이 나를 버린다 할지라도, 세상이 나를 업신여기고 세상이 나를 고난 속에 쳐넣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거. 그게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십자가의 은혜로부터 시작되잖아요. 그러니 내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부터 주님과 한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나의 삶의 출발의 근원이 사랑이라고 한다면, 주님의 사랑이라고 얘기한다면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가 누구와 하나가 되어야 될까? 예수와 하나가 되는 거야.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누구를 향해서? 예수를 향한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질 때. 그러니까 초점이 다 누구, 누구여야 됩니까? 예수로, 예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지는.
그래서 빌립보 교회에 지난번에 그 제가 사진 보여드린 거 여러분들 혹시 기억을 못 하시겠지만 빌립보 교회를 가면요, 빌립보 유적지에 가면 빌립보 교회터가 딱 나와요. 그러니까 들어가자마자, 그러니까 빌립보 유적지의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나오는 게 이제 커다란 극장이 나오거든요. 대극장이 나와요. 근데 극장이 나오고 거기를 딱 지나게 되면 바로 이제 교회가 하나가 나오게 되는데, 교회 터가 나오는데 그 교회 터가 기둥들이 남아 있어요. 기둥도 남아 있고 기둥 밑둥도 남아 있고 그래요. 근데 그 기둥의 모양들이 다 뭔 줄 아세요, 여러분들? 하트 모양이에요. 하트 모양. 네. 기둥의 모양이 다 하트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기둥 밑둥에. 사진으로 봐서 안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갔다 와봐야 된다니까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교회를 지을 때 거기다가 하트 모양의 기둥을 적겠어요? 우리 교회의 기둥은 두 가지라는 거죠. 첫 번째, 예수 사랑. 아멘이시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한다. 이거를 새겨놓은 거죠, 기둥에. 두 번째는 예수님을 사랑하듯 우리 성도들 서로 사랑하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도 물론 유적지이긴 하지만 그 유적지를 가본 중에 교회의 형태와 교회의 모습과 교회가 가장 잘 보존되어 있고 어, 큰 교회로 남아있는 교회는요, 빌립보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빌립보에는 지금도 커다란 교회 세 개가 터가 그러니까 어마어마합니다. 그 터가 자체가. 그래서요, 우리 교회가 이만큼만 돼도 좋겠다. 이, 이만한 교회만 돼도 좋겠다 생각할 정도로. 그러면 왜 그 하트를, 하트의 모양에 사랑의 모양을 새겨놓았을까요? 다른 거 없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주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삼 절 말씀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할렐루야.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사랑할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입니다. 그분이 나보다 더 나은 거예요.
그분이 나보다 나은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그분이 나보다 못한 존재가 아니라 그분이 어떤 삶을 살든, 그분이 어떤 모습이든, 뭐 어떤 사회적 지위를 갖고 계시든, 예, 어떤 건강의 모습을 갖고 계시든, 어떤 성별이시든, 뭐 어떤 재력을 갖고 계시든, 뭐 이거 전혀 상관없이, 뭐 예수님을 믿은 지가 얼마나 됐든 상관없이 공동체가 서로를 사랑하는 한 마음으로 품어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저분은 나보다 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내가 만약에 이런 거죠. 내가 만약에 사랑하지 않는다면 주님의 사랑을 거부하는 거겠죠. 여러분, 나는 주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새벽에 서로를 쳐다보면 참 좋겠지만 어, 서로의 몰골이 그런 관계로 서로를 쳐다보지 마시고 옆에 계신 분들을 생각해보면 여러분, 나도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이죠. 그죠? 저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오늘도 예수의 사랑이 충만하기에 이 새벽에 일어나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거 아니시겠습니까? 아멘이시죠? 나 사랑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내 옆에 계신 이분은 주님의 사랑을 받나요? 안 받나요? 나보다 더 많이 받을까요? 덜 받을까요? 적어도 똑같이 받을까요? 적어도 똑같이 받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적어도 똑같이 받습니다. 레벨우가 똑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사랑의 레벨이 똑같다는 거예요. 적어도. 물론 어떤 분들에게는 더 크게 느껴질 수도 있고 어떤 분들에게는 더 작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나랑 똑같이 사랑을 받는 존재인데 내가 그를 만약 미워한다, 그럼 주님의 사랑도 거부하는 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 그리고 오늘날의 우리들을 향해서도 주님과 한마음이 되는데 가장 크게 걸림돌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고난과 성도들과의 관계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개인적인 신앙이 건강한 신앙이 되고 훌륭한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믿음이 자라나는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라나셔야겠죠? 더 자라나셔야겠죠? 우리 교회도 더 자라나는 신앙이 되어야 될까요? 더 퇴보하는 신앙이 되어야 될까요?
그래야겠죠? 그러면 한 마음이 돼야겠죠? 우리 개인적으로도 주님과 한 마음이 돼야겠죠? 어떤 상황에서든지 비스꾸무리한 게 아니라 정말 주님과 하나가 돼야 되겠죠? 아멘이시죠? 우리 교회도 비슷하게 가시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가셔야 됩니다. 네. 주님을 사랑하듯 서로를 사랑하고 저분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는 존재인지를 내가 인정하고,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따라합시다. 나보다 저분이 더 훌륭하신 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믿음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이 우리가 이러한 고백으로만 살아간다면 교회 여러분들 문제 있을까요, 없을까요? 문제 없죠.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나보다 더 나으신 분이신데, 예. 나보다 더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는 분이신데, 아, 내가 요 정도 받는데도 이 정도로 살아가는데 저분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겠어요. 음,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품고 살아간다면 어쩌면 오 밀리미터 차이로 금메달이 결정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정말 명품 신앙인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이시죠? 내가 명품 신앙인이 되는 것이고 우리 교회가 명품 교회가 되는 것이고요. 한국 교회가 명품 교회가 되는 것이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내 신앙, 교회 공동체의 신앙 모두 다, 다 사실은 외적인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들. 외적인 도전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사실은. 내 안에서 이런 믿음의 도전들을 온전하게 세워갈 때 온전한 그리스도인, 온전한 교회가 되어진다는 것을 믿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귀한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